다음은?
다음,
민정 씨.
네.
네, 민정 씨. 실밥 푸는 날?
어, 수술하시고.
수술 때보다 더 떨리는 것 같아요. 긴장도 더 많이 되고 이제 중간중간에 치료 받을 때 왔는데 모습이 너무 안 좋아서 걱정도 많이 됐었어요.
아, 어머니가 좀 걱정을 많이 하셨거든요.
어, 맞, 이게, 어머, 실밥 풀어요.
그렇죠. 당연히 큰 수술인데 얼마나 큰
결과가
어, 잘 났으면
수술이었겠어요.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좋겠어.
아, 드디어 실밥 풉니다.
아,
보기에 조금 줄어든 것 같긴 한데, 그죠?
네.
쉽지 않은 수술이었을 것 같아요.
어, 어.
아,
많이 줄어들었네요.
네.
한번 봐봐. 지금 실 뽑기 전에 한번 보고 뽑고 나서 지금 실 있으니까 지금 그래도 모양 괜찮잖아? 어?
네.
많이.
아픈가.
아픈가 보다. 아, 어떡해요.
어떡해.
아, 아파서 막 몸이 떨리네.
따가울 것 같아.
음, 그냥 여기 꼬집기만 해도 아픈데.
아이고, 그럼.
레이저 치료로 이 입술 라인을, 네.
입술 라인을 잡아주는 건가 봐요.
아, 되셨어요.
어, 잘 참았어요.
아우,
네. 어, 힘들어.
아우, 울었어.
아이고, 아이고, 울었어. 너무 아파서.
예민한 부위.
아, 지금 너무 아파요. 잠깐만요.
어, 그래도 여기 많이 가라앉았어요, 진짜.
네. 잘 이겨냈어요.
어, 너무 잘 이겨냈어. 네.
실밥 풀기 전에 이게 사실 울퉁불퉁했거든요. 그래서 되게 징그러운 거예요, 모습이. 그래서 되게 많이 걱정이 됐는데 혈관 레이저 하고 나서 색도 많이 완화되고 이제 울퉁불퉁한 것도 덜하고 안심이 많이 됐고, 그리고 어떻게 변할지도 되게 궁금해요.
민정 씨도 살이 좀 빠진 것 같지 않아요?
어, 아무래도 수술하셨으니까, 예.
잘 못 먹을 것 같아요.
제 버킷리스트는 첫 번째로 증명사진 찍기, 립스틱 쇼핑하기, 당당하게 산책하기, 보육교사 되기예요. 이렇게 네 가지인데 꼭 다 했으면 좋겠어요.
되실 것 같아요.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요.